뭐해?
왜 이제 없나? 이제 빠빠하자.
아니야.
없어.
아니야.
있어?
있어.
뭐가 있어?
아픔.
없잖아.
아니야.
없잖아. 어, 어떻게 그렇게 먹어? 맛있어?
응.
얼마큼?
많이.
빠빠하자 이제.
아니야.
없어.
아니야.
없잖아.
아니야.
다 먹었잖아.
아니야. 아니야.
이게 뭐야?
<laughs> 웃겨.
야.
<laughs> 너도 웃겨?
나 다 먹었지?
아니야.
얼마, 어디 있어? 어떤 게 있어?
아픔.
있어? 어디? 봐봐. 아빠 보여줘. 없잖아. 없어. 다 먹었잖아.
싫어.
도하 다 먹었잖아요.
엄마 다음에 또 사줄게.
이제 빠빠이.
빠빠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. 응, 숟가락도 넣어줘.
예.
이.
예.
응. 얘도 넣어.
예.
응, 나.
예.
응.
예.
예. 나.
빠빠이.
빠빠. 잘 먹었습니다.
손 닦고야지.
손 닦.